하! 헌드레드 소울. 자, 오늘 게임은 헌드레드 소울입니다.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모바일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좋은 그래픽과 전투 시스템을 가진 게임이라고 하는군요. 그럼 저와 함께 달려보도록 합시다. 갑시다. Let's get it.
이럴 수가. 난 벌써 불길에 휩싸이고 있다니.
마스터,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어서 아이들을 구해야 해요.
아이들을 구해야 돼. 어, 타임! 타임 얘들아, 댕댕이들 기다려. 너희들은 다 죽었다. 하하! 지옥으로 보내주가스! 흐리야! 아니, 이럴수가! <laughs> 잠깐만요! 아이! 하하하! 자! 이게 지금 키보드로 하고 있지만 모바일로 하면은 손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단축키 구성이죠? 지옥으로 가는 국홈! 와, 타격감 좋아! 아주 좋소! 그만 쓰러져라! 건방진 이 녀석.
케일, 성벽을 따라 흩어져서 찾아보세.
십 년 후. 아까 그 아이가 십 년이 지나고 이렇게 되는 건가 보죠? 스토리가 자연스러워서 좋은데? 어, 눈에 흉터. 군입대를 위한 반삭이잖아요. 야, 이 머리가 제일 멋있지 않아요? 십 년 후에 구해지고 나서 아이돌이 되는 겁니다. 카이. 이름이 이미 아이돌인데? 나는 카이 바로 합시다. 아, 사용할 수가 없어. 아, 왜? 아, 사용할 수가 없네, 이게. 다크홈. 다크홈으로 갈게요. 아! 이게 된다고?
오랜 훈련도 이것으로 마지막이구나. 그동안 정말 잘 따라와 주었.
아저씨가 우리를 구하고 수련받은 거야? 가자! 고블린이야! 고블린 슬레이어!
훈련의 성과가 나오는구나.
흐아!
그대로 적을 몰아붙여라.
뛰어! 어! 개못 싸워! 와! 님들! 여기서도 등장하시네. 내려찍기! 어, 타격감이 장난 아닌데? 아니!
넌 뭐하는 놈이야?
아니, 키메라가 등장했어! 자식!
되겠군. 부관 스킬을 발동해라. 세이비어.
부관 스킬? 부관 스킬 가동! 도와주세요, 부관!
응, 아니야.
발로 까기! 어악!
아프잖아요.
와우!
뭐 뭐지? 나즈리엘이랑 계약할 수 있대요. 아이돌 다크홈의 힘을 봐라.
홍진호가 간다.
회피. 회피를 좀 쓰자. 아, 아, 고자라니. 아, 아, 그만 치시오. 이 대 일은 이길 수 없겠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컴보 잡기 그랩으로 또 내려찍고. 넌 이제 끝이야. 빠! 아니, 이걸 견뎌. 하지만 막타다. 아니, 계약을 하는 방식이 패서 죽이는 거네. 그랩으로 또 내려찍고. 아, 여기까지가 이제 튜토리얼이었죠? 어, 튜토리얼 알차네. 기사단을 한번 창립을 해봅시다. 기사단명 락커룸.
뭐요?
충분히 기사단으로서의 가치가 있는 이름이죠. 락커룸 기사단 창립 완료. The boy next door. Thank you. 아니 뭐야, 신청자가 있잖아.
안녕하시오.
딥다크랑 마크울? 이 두 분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라커룸에 온 걸 환영합니다. 사람들이랑 싸워봐야겠다. 홍길동 이천칠백. 너무 좋은 템으로 싸우면 안 돼요, 초반에. 나는 내 느낌대로 싸워보겠어. 다크홈 대 홍길동. 와, 그래픽 봐. 와, 뭐야 여기. 오, 전장이야. 싸워보자. 안 됐어, 씁시다. 힐. 뭐야?
안 되잖아.
아! 아니, 전투력이 내가 더 높은데? 내가 졌네. 아, 브론즈 랭크. 안되겠다. 강해져야겠어. 아니, 이거 내가 봤을 땐 컨트롤이 문제야. 던전 들어가서 컨트롤부터 연습해야겠어. 검은재 화산 가자! Go go go! 자, 갑시다. 오, 떴다. 자, 이리온 이리온. 자, 몰아서 차 차 차 구르고. 아, 좋았다. 갑시다 아저씨. 또 왔죠? 자, 이쪽으로 몰아서 차 차 차 구르고. 그 다음에 부가스킬 가동. 오케이, 나이스. 보스 떴다. 부가스킬 가동. 자, 공중 올라가면 연속 콤보. 와우, 좋습니다. 더 어려운 곳으로 가자.
그런데 말입니다.
님들 이거 부관 없어도 깰 것 같은데요? 좋아, 나 혼자서 싸워보겠어. 헤르세의 숲 갑시다. 자, 이리 오세요 댕댕이 여러분. 가까이 오면 이때 때려주는 겁니다. 연속으로 때려주다가 굴러서 빠지고. 얍삽이. 그렇지. 하하하하. 지금이야. 차 차 차 발로 까기. 차 차 라이더 킥. 자, 보스가 등장했죠? 간단하지? 뒤로 도망가면서. 자, 이리 오세요 몬스터 여러분들. 그 다음에 스킬 가동. 자, 이렇게 또 뒤쪽으로 뺀 다음에 공격 들어가서 라이더 킥. 쫙 쫙 쫙. 왼쪽으로 빠지기. 스킬 가동. 촤.
뭐 하시는 겁니까?
어디로 갔니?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시간 제한에 딱 맞춰서 클리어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내 녀석은 이제 끝이다! 받아라! <laughs> 이거지! 아, 좋았습니다. 구간 없이 클리어! 이제 나를 막을 수 있는 건 아무도 없어! 자, 컨트롤까지 배웠는데 이제 결투장 한번 다시 들어가서 싸워볼까요? 제가 한번 발라버리겠습니다. 더 이상 지지 않아. 자, 일단 도망다녀 주다가 구간 스킬부터 가동. 그 다음에 연속 공격으로 들어가서 머자를 쓸어주마! 공중 콤보! 좋았어! 한 놈 죽었다! 석화! 모조리 돌이 되거라! 라이더 킥!
바로 지금이.
지금이죠? 부간 스킬! 여기서 공중 콤보! 좌좌좌좌좌좌좌 빠! 이만 지옥으로 가라! 하하하하하! 이것이 바로 컨트롤이다!
괜찮은 말.
제가 해냈습니다! 자, 헌드레드 소울 모바일 게임 치고 이런 게임 찾기 힘들다는 거, 굉장히 게임 시스템도 재밌고 상당히 할만한 그런 게임 헌드레드 소울, 여러분들도 심심하면 한번 플레이해보길 권장합니다. 그럼 오늘 이만 여기까지만 하면서 이만 마치도록 합죠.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바입니다.